라도 그것이 증거 능력이 없는 증거가 잘못 채택됐습니다라고 하면 증거 능력이 없는 증거를 채택한 거에 대해서 너무 늦게 제기하셨네요. 그 이의는 받아들이지 않겠습니다라고 할 수 있느냐는 겁니다. 이게 책무권 포기 상실의 대상이 됩니까? 지금 탄핵 심판에서요. 법률 대리인이 증거 능력 없습니다 라고 했더니 문형배 재판장이 뭐라고 했습니까? 너무 늦으셨네요. 옛날에 얘기했었어야지. 어떻게 증거능력 없는 증거가 채택된 거에서 이의를 제기하는데 그게 책무권 포기 상실의 대상입니까? 기본적으로 민사소송이 아니라 형사소송 절차를 준용하라고 되어 있는 탄핵 심판에서 형사소송법 보겠습니다. 161, 163조. 검사, 피고인, 변호인은 증인신문에 참여할 수 있다. 기본권입니다. 피고인이 증인신문에 참여하는 것은. 그런데 초식해놓고 입틀막하고 그 다음에 직접 질문하겠다고 하니까 질문하지 말라고 하고, 물론 당사자나 변호인이 질문할 때 유도신문이면 그 신문에 대해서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관련성 없는 질문일 때는 그 질문 자체에 대해서는 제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냥 아예 제가 당사자 직접 신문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중요한 반대 신문 하겠습니다. 그런데 초식해놓고 이제 시간 지났으니까 그만하세요. 이런 형사소송 절차가 가능할까요? 그게 정당한 방어권의 보장입니까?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뭐 그런다고 계엄한 사실이 어디 가냐? 언제부터 대한민국 법치주의가 절차 무시하고 아무것도 안 지켜도 되고 과정 무시해도 되는 그런 법치주의로 변질됐습니까?